네, 제가 저번 영상 이후로 다른 분야도 한번 접해보고 싶었는데 여러 분야를 고민하다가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게 이제 발성이었어요. 좋은 발성이 뭔지 궁금하기도 했고, 제가 이제 교육과 강의 그리고 레슨도 하고 있지만 조금 더 전달력이 좋았으면 좋겠고, 입안에서 뭔가 웅얼웅얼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목소리도 작고, 그리고 이제 음악이 조금 큰 곳에 가면은 소리를 조금 크게 내야 되는데 그때마다 뭔가 목을 많이 쓰는 느낌이 많이 나서 또 노래도 한번 이참에 배워보려고 합니다. 노래는 예전부터 우리 어렸을 때 다 노래 한번 배워보고 싶잖아요. 근데 컨텐츠 겸사겸사 해서 노래도 배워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녹음까지 촬영을 해봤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좀 많이 배웠던 시간이어서 영상을 한번 보고 제가 느꼈던 그런 솔직한 후기들을 이제 영상에 담아볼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편하게 구도 잡아보세요. 아니, 시간 좀 있으니까.
네.
우와, 막 돌아가네. 오.
<laughs> 짐벌이 돼서 여기 이제 화면이 계속 따라다니니까.
아, 그러네.
네.
잠깐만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첫 시간이라서 노래 녹음 먼저 진행할 거고, 그 다음에 뭐 노래 우리 녹음한 걸 같이 들으면서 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이런 것도 얘기를 좀 해볼 거고, 우리가 앞으로 오늘은 노래를 많이 안 할 거예요.
네. 아, 네네.
거의 안 한다고 봐도 돼요. 한번 부르고. 오늘은 좀 이런 호흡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좀 많이 드릴 거고, 우리가 오늘은 좀 기본적으로 세팅을 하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음, 음, 네.
수 있겠죠? 오케이. 가볼게요.
이제 알 것 같아요. 나는 미쳐버린 걸 돌아.
노래를 그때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네.
아니, 나름 조금 영상들 보면서 목에 힘 빼는 걸 연습을 많이 하려고 했어요.
응. 응. 이 패턴을 가다가 그냥 떠가 갑자기 나와요.
네. 네네.
이런 소리가 좀 없어져야 돼요.
아,
이게 이제 왜 그런지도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아, 네네. 소리 한 번 안 질러.
발음도 좀 이상하고 간지러워 좀 먹죠?
네네네. 아, 예.
좀 잡네요. 그리고 오케이, 일단 전체적으로 은견님 노래 들었을 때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밸런스는 전 좋다고 느껴져요.
네. 어, 네.
힘이 역단다 하잖아요. 이런 소리들. 그러니까 이런 소리들이 다 본능적인 거잖아.
네.
내가 고음을 아프면 아!
맞아요.
하게 되는 것처럼 그 높은 음을 내려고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딘가를 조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음.
왜냐면 운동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같은 원리는 비슷한데 이제 이게 얘기를 들으면 무슨 얘기인지도 알 것 같아요. 근데 연습이 문제고 그거에 맞는 그 익숙치 않은 훈련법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그거를 이제 훈련법을 배우고 싶은 것도 있어요, 사실.
그러면 가 되거든요. 그래서 넓게 떨려야 돼요.
음, 음,
자꾸 이걸 자꾸 좁힐라 그래요. 그냥 차라리 해봐요.
음,
세게. 숨이 안 나가잖아. 숨이 많이 나가야 돼. 자, 마실 때 코로 마시지 말고요. 어떻게 하냐면 이러거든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세게 나가봐요.
음. 와, 안 되는데?
오, 그렇지. 아까보다 훨씬 잘. Good, good. 근데 잡고 있고. 자, 지금도 패턴이 근데 지금은 나쁘지 않은데 지금 약간 은교님은
<laughs> 진짜 이거 미치겠다. 아, 이거 현타 오네 이거. <laughs> 아, 우리 형님들이 이런 느낌이구나. 네네. 어떤 정도의 수준인 거예요?
잘하시는 편이죠. 객관적으로, 정말 객관적으로. 은교님 정도면 노래방 가서 노래하면 일단 무조건 잘한다는 소리 들을 노래고요.
네.
제가 느끼기에 뭐 은교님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못하는 노래가 절대 아니고요.
네네네. 네네.
일반인 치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소리 내는 패턴이 안 좋은 습관이 제가 느끼기엔 뭐 다른 노래 들어보면 또 다를 수 있겠지만 이 노래 부를 때 크게 많이 느껴지진 않았어요.
네. 음.
립트를 해봤나요 좀?
네.
숨 쉬는 것도 좀 해봤는데.
남겨놨어요.
오, 진짜요?
매일같이. 네.
이렇게 앞으로? 그렇지, 좋아요. 허라는 느낌으로.
립트리를 하라고요?
잡고. 그렇지. 아까보다 훨씬 지금 좋죠.
이제 알 것 같아요.
지금 은교님이 이를 찝었단 말이에요. 이제 말고 더 히 해봐요.
이,
더 히.
이, 이, 이제,
그죠? 아까 말한 우리가 호흡으로 접근하는데 그 네? 여기 약간 오히려 히제로 가봐. 히제 히제 쪽으로 가봐요.
이제, 이제 알 것 같, 것 같.
셋. 더 들어. 아니야. 알 말고 틀린 거 알아요? 잘 모르겠죠?
알 할 때 이제. 자, 사실 이날 2회차를 딱 했을 때 아, 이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한 소절 자체를 못 나가니까 아, 이게 yes가 아니라 계속 no를 받으니까 확실히 위축되고 아, 이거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들었던 내용을 가지고 바로 또 센터 와서 연습을 해봤습니다. 그대라는 뜨거운 열은 식지 않고 나만이 앓고 있는.
어떻게 좀 해보셨어요?
답이 없어요.
응?
답이 없어요.
뭐가 없어?
답이 없어요.
답이 없다.
답이 없어요.
어떤 답이 없어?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긴 하지.
거의 3, 4회차 때까지 계속 이 연습을 했는데 이 강사님이 원하시는 전공법으로는 제가 1년이 돼도 잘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지금 완곡을 해야 되는데 저한테는 너무 시간이 없으니까 조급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몇 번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강사님이 원하는 그런 방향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뭐 제가 꺾으면서까지 하고 싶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했죠. 궁극적으로 나중에는 팔을 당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소리도 그렇잖아요.
뭘 담을지 모르겠네요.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들리시죠?
네.
네네. 이게 한 시간이 생각보다 짧아서, 예, 아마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 한 2시간은 최소 하시거든요.
네. 아,
그래, 그건 감안하시고, 1시간, 보통 일반 분들은 1시간 안에 제가 그냥 최대한 빠르게 잘라서 하거든요.
네네네.
그거 감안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방금 깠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드시고 이쪽에 두시면 되고요.
네네.
맞습니다.
아, 네네. 이젠 알 것 같아요. 나는 미쳐버린 걸. 이젠 알 것 같아요. 나는 미쳐버린 걸. 아, 그대이기에.
아, 좋습니다. 노래 엄청 잘하시는데요. 제가 들었을 때는 <laughs> 트레이닝이 따로 필요 없으실 것 같긴 하고.
네. 아, 절대 아닙니다.
네.
저 계속 혼나가지고.
아, 그래요. 그, 일단 개인적으로 들었을 때는, 약간 소리가 계속 일정하게 같은 소리만 구현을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잘라서 할 때 그, 뭐라 그러죠?
네. 네네. 네.
가사마다 좀 씹어주는 느낌을 달리하면 좀 녹음이 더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아,
다이나믹하게 바뀔 것 같은데,
네네. 열은 식지 않고 몰라.
예, 여기서 끊겠습니다.
네. 네.
지금이 아까보다 저는 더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박자기가 없으니까 약간 그 간격이 많이 넓다 보니까 좀 저는 느낌이 좀 있어서
네. 아, 네. 몰라 모를 수.
점점 점점점 해서 뒤에 이제 후렴구 진짜 나올 때는 좀 이렇게 전반적으로 단단한 느낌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이렇게 좀 끌어요? 그냥 떠오르게 놔두죠.
힘이 더 들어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목이 좀 생각보다 빨리 나간 것 같은데 혹시 괜찮으시면은 그냥 오늘은 저도 지금 제가 조절을 못 해드린 거 있다 보니까 오늘 너무 죄송해요.
아, 네.
시간을 뺐는데 제가 봤을 때는 원래 이렇게 처음에 한 10분 정도만 verse 구간 하고 바로바로 가거든요.
네.
욕심을 제가 너무 냈나 봐요. 노래 잘하셔가지고 난이도가 되게 높은 노래라서 이거를 사실 곡을 바꾸셔서 오셔도 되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게 뒤에 막 애들이 엄청 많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그걸 지금 처음에는 아 무조건 되시겠다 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노래도 부르면은 보통 3시간은 녹음을 하세요. 근데 너무 잘 부르셔가지고 제가 이제 착각을 했던 건데 원래 이런 경우가 없거든요.
그래요?
근데 이제 verse에서 너무 잘하시고 처음 1절을 다 들어봤는데 음역대 남으시네요 해서 했는데 이제 꼬인 거긴 한데 하려면 제 생각엔 되실 것 같아요.
네.
아까는 됐는데 그래서 오자마자 그냥 틀어드릴 테니까 받아놓고 고르고 나서 사실 후렴구는 조정할 게 많이 없어서 그리고
네네. 아, 그래요? 알 것 같아요. 나는 미쳐버린 걸 나을 수 없는.
거거든요.
완전 달라지는데?
예, 그죠.
되게 좋은데요?
네네, 그죠.
와.
아, 근데 원래 잘 부르셔가지고 거의 뜯어고칠 때가 많이 없는데 잘생긴 사람을 뜯어고치는 거랑 못생긴 사람을 뜯어고치는 게 좀 방식이 달라가지고
와, 근데 그러면 2절 좀 연습해서 오면은 그래도 갈 것 같긴 한데.
충분히 가능하죠. 후렴구도 아까 여기가.
네. 네네, 한번 해볼게요. 진짜 어렵네. 이건 진짜 너무 어렵네. 아, 예, 이해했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돌아와 그냥 오랜만인 척. 네네. 하나 기도하는 건 돌아와 그대이기에. 네네. 네, 이렇게 녹음을 다 마치고 제가 그 한 달 동안 배우면서 느꼈던 것을 나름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좋은 발성이란 목이 편안하고 소리는 멀리 선명하게 지속적으로 나가는 상태를 뜻합니다. 정돈된 좋은 목소리를 뜻하는데, 이제 안 좋은 발성은 목이 먼저 쓰이고요. 고음에서 이제 턱이 들리고 목 주변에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는 상태를 뜻해요. 저는 이제 안 좋은 발성을 계속 해왔던 거죠. 1회차 때 이제 제가 배웠던 게 호흡에 대해서, 그리고 뭐 연구개와 경구개의 의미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처음에 연구개를 들어올려라 라는 그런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봤었는데 연구개가 뭔지 몰랐거든요. 근데 연구개는 보시면, 자, 입천장, 입천장이 딱딱하죠? 그 부분을 우리가 경구개라고 하고 바로 뒤쪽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연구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구개를 들어올려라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그냥 본능적으로 입으로 그냥 소리를 내게끔 돼 있어요. 뭔가 주울 때 그냥 허리 숙여서 줍지 스쿼트 하는 자세로 줍진 않잖아요. 자연스러운 것을 부자연스럽게 하는 훈련이 필요했던 겁니다. 소리를 어떻게 해야지 낼 수 있을까 하다가 트레이너들이 숫자를 셀 때 그냥 하나, 둘, 셋 이거는 이제 입으로 내는 거지만 약간 소리를 조금 더 울려서 임팩트 있게 낼 때는 하나, 둘, 셋 하면서 이제 약간 코 쪽으로 소리를 보냅니다. 목을 쓰는 게 아니라 약간 코를 울려서 내는 느낌으로 소리를 내게 되거든요. 그게 이제 발성의 느낌이었던 거죠. 그게 그런 느낌을 토대로 하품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많이 있거든요. 하품을 하기 전에 직전의 모습이지 하품은 아닙니다. 그래서 허 할 때 연구개가 약간 들어올려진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때 소리가 입이 아니라 약간 위쪽으로 가는 듯한 그런 연결 통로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거를 캐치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허, 응, 응, 응은 이제 입이 아니라 약간 이쪽에서 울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공명점이라고 그래서 그쪽으로 소리를 계속 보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때 호흡이 잘 일어나야 되고 흉식으로 하게 되면 가슴이 들립니다. 들리면 이제 목 주변의 이제 근육들도 같이 긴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소리가 가팔라지고 어깨는 가슴이 들리고 이 주변에 이제 근육이 긴장이 되면서 호흡량은 있는데 유지력이 없어요. 그리고 압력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고음에서 숨이 딸리고 결국에는 턱이 들리고 성대에 힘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복식호흡으로 숨을 내뱉는 연습이 된다면은 그냥 호흡을 내뱉으면서 소리는 위쪽으로 자꾸 아까 내보내는 느낌을 했죠. 이제 그런 식으로 소리를 내다 보니까 제가 노래에서 한 소절을 예시로 든다면은 나만이 앓고 있는 이라는 노래를 했을 때 나만이 앓고 이 하면서 목이 들렸어야 되는데 나만이 앓고 있는 살살 불러도 약간 위쪽으로 보낼 수가 있고 고개를 안 들게 돼요. 물론 막 굵직하고 힘 있는 그런 소리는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되게 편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었고, 저는 사실 완곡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2절에선 다 중간에 잘랐고 이상의 음역대에서는 턱이 들리고 목에 힘이 들어가고 삑사리 나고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2절을 아예 안 불렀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한번 배우고 나서 힘 빼는 걸 연습을 해보고 나서는 그래도 조금 중음역대에서는 이제 완곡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노래는 제가 배워보니까 진짜 난이도가 너무 높은 노래였는데 정말 모르니까 그냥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보컬 트레이너분과 디렉터님 덕분에 완곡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역시나 새로운 걸 배우는 것은 너무나 재밌는 일인 것 같아요. 고객님들의 입장을 한번 대봤기 때문에 이제 저는 본업에서 더 열심히 교육도 하고 레슨도 하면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제 노래 한번 들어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와, 아니 진짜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아닙니다.
제가 뭐 어차피 이걸 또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너무 재밌었어요, 사실 저는.
음, 음.
이젠 알 것 같아요. 나는 미쳐버린 걸. 나을 수 없는 흔치 않은 병처럼 그대라는 뜨거운 열은 식지 않고 몰라 모를 수밖에 나만이 앓고 있는 지독히 깊은 그대라는 상처가 얼마만큼 참아내기 힘든지 한 잔 술이 밤을 마취할 뿐 내 온몸에 너무 퍼져버린 추억을 이젠 손 쓸 수가 없어서 그냥 떠오르게 놔두죠. 너무 아파도 소리 한 번 안 지르는 건 난 그렇게 날 수 없기 때문에 단 하나 기도하는 건 돌아올 그대이기에. 그 아무도 그대 떠나간 걸 몰라요. 알리고 싶지 않았어요. 왠지 돌아올 것 같아서.
돌아와 그냥 오랜만인 척 해요. 나 이래야 날 수 있기 때문에 단 하나 기도하는 나의 꿈을. 그대 어느 날 문득 내가 눈을 떴을 때 숨쉬는 아침 눈이 부실 수 있게 커튼을 젖히며 날 바라보는 그대.